박지현, 피아노로 십오 분 만에 걸작 완성, 선배 조영수 삼십 년이 지나도 그녀처럼 작곡하는 가수는 드물다 찬사. 박지현, 이 이름만으로도 이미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기억된다. 그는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음악적 창작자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다지고 있다. 그가 최근 발표한 새로운 작품은 음악계에서 큰 화제를 모은 가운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이 곡은 박지현이 피아노로 단 십오 분 만에 완성한 걸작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그의 창작 속도와 음악적 깊이는 단순히 놀라운 수준을 넘어서 예술적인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박지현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선보이며 항상 새로운 창작물을 발표할 때마다 대중의 큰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이번 작품은 그의 음악적 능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가 단 십오 분 만에 작곡한 이 곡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그가 지닌 예술적 통찰과 감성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예술 작품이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에서 이번 작품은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고 할 수 있다. 특히 이 곡에 대한 반응은 놀라울 정도였다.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 역시 박지현의 창작 능력에 대해 깊은 찬사를 보냈다. 특히 조영수 선배는 박지현의 창작 능력은 정말 독보적이다. 삼십 년이 지나도 그녀처럼 작곡하는 아티스트는 드물 것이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조영수 선배의 이 발언은 단순히 박지현의 뛰어난 작곡 능력을 칭찬하는 차원을 넘어 그녀가 음악적 깊이를 갖춘 진정한 예술가임을 인정하는 메시지로 다가왔다. 그는 박지현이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실현하는 아티스트임을 확고히 밝혔다. 이번 작품은 박지현의 음악적 역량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작품으로 평가된다. 그는 그동안 대중적인 히트곡을 발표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이번 피아노 곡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감성을 가장 잘 표현한 작품으로 그의 창작 세계가 더욱 깊어졌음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가 단 십오 분 만에 완성한 이 곡은 피아노를 통해 전달되는 감정의 흐름이 매우 섬세하고 풍부하다. 그만의 감성적이고 직관적인 창작 방식은 이 곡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큰 감동을 준다. 이 곡은 그 자체로 한편의 시와도 같다. 박지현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사로잡는 선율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음악은 감동적인 선율과 진정성 있는 가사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주며 깊은 감정을 전달한다. 이번 곡 역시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세계를 잘 반영한 작품이다.
음악의 경계를 넘나들며 다양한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박지현의 창작 여정은 이번 곡을 통해 또 한 번 빛을 발하게 되었다. 박지현은 음악적으로 매우 자유로운 창작 세계를 추구하는 아티스트이다. 그는 자신의 색깔을 고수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매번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이번 피아노 곡 역시 그러한 자유롭고 창조적인 접근을 통해 만들어진 작품으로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자유로움과 깊이를 동시에 보여준다. 그는 이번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며 음악의 깊이를 한층 더 넓혔다. 특히 박지현의 창작 속도는 매우 이례적이다. 피아노로 단 십오 분 만에 완성된 이번 곡은 그가 얼마나 뛰어난 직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창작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와 직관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창출되는 음악적 감동이다. 박지현은 그가 가진 음악적 직관을 통해 이 곡을 짧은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가 창작한 이 곡은 매우 완성도가 높고 듣는 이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박지현의 창작 능력에 대한 평가가 높아지는 가운데 그는 단순히 기술적인 뛰어난 능력만을 가진 아티스트가 아니라 음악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실현하는 예술적 존재임을 입증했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예술적인 깊이와 감동을 선사하는 작품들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다. 이번 작품 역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박지현의 예술적 깊이를 더욱 인정받게 만들었다. 조영수 선배는 박지현을 삼십 년 후에도 그녀처럼 작곡하는 아티스트는 드물다라고 말하며 그의 창작 능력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조영수의 이 발언은 단순히 칭찬을 넘어 박지현이 지닌 예술적 깊이와 창작의 독창성을 인정하는 의미 있는 말이다. 그는 박지현의 음악이 시대를 앞서가는 혁신적이고 독창적인 면모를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이 발언은 박지현이 미래의 음악을 여는 열쇠가 될 아티스트임을 확신하게 만든다. 박지현은 그동안 대중음악에서 큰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지만 이번 작품을 통해 그는 음악 그 자체로 예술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깊이를 이해하고 그것을 표현하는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가 창작한 이 곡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음악 역사에 깊은 발자취를 남길 것이다. 박지현의 창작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에 불과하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창작물을 발표하며 음악의 경계를 넘나드는 예술적 경지를 탐구할 것이라 믿고 있다.
그가 만든 음악은 언제나 감동적이고 혁신적인 작품으로 탄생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영감을 주리라 확신한다. 박지현은 그저 가수가 아닌 시대를 초월한 음악적 천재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작품을 만들어갈 것이다. 박지현은 이번 작품을 통해 음악적 천재성뿐만 아니라 그가 예술을 이해하고 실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는 그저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가수가 아니라 음악 그 자체로 예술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이번 작품은 그가 음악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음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경지를 넘나들며 그가 창작하는 음악이 언제나 감동적이고 혁신적일 것이라 믿고 있다. 박지현의 창작 여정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이들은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얻고 그가 만들어낸 음악을 통해 삶의 의미와 감동을 느낄 수 있다. 박지현은 단순히 음악적 천재일 뿐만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아티스트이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예술적 가치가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이제 박지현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예술적 존재로 자리매김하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가 남긴 작품들은 음악의 역사에 깊은 발자취를 남기게 될 것이다.